고독이 사람들과의 교제보다 낫고 침묵이 말보다 현명할 때가 있습니다. 찰스스펄전. 침묵은 유익합니다. 우리가 말을 하고 있을 때는 말을 하는 데 집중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배우지 못합니다. 반면 침묵하면 많은 깨달음이 옵니다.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훈련 중 하나가 침묵입니다. 침묵의 방에서 비로소 하나님과의 독대가 일어나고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. 침묵의 방에서 언어가 재련되고 정제되는 작업을 하게 되면 그 안에서 생명의 언어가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.